출애굽기 32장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우리 30절로 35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0절로 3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그렇게 교독하시겠습니다. 30절로 35절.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송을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거룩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리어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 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하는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 새벽에도 깨달아지고 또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살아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앞으로 어떤 일을 이 금송아지 만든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앞으로 어떤 일을 펼쳐가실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예고하고 있는 이 예고편의 이 마지막 부분을 이 32장 이 본문 오늘 32장 35절까지 있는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30절에서 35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펼쳐진 거에 대한 예고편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영화에 보면 예고편을 얘기하고 이 예고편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 본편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끌고 가실 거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33절, 33장, 34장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죄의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이 35절로 마지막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지금 마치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특별히 이 금송아지 우상숭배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제 볼 것이지만 33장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을 것인가. 지금 예고편이라고 얘기해 드렸잖아요. 32장 이 마지막까지는 이제 예고편인데 33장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임할 것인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오셨지요. 출애굽 이 지금 시내산 밑에까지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언약을 주시면서 특별히 지금까지 인도하셨는데 33장에는 죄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전히 임재할 것인가에 대한 예고가 33장의 내용, 33장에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예언의 말씀이고 예고의 말씀이고 34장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실까에 대한 부분들이 이 34장에 내어 있는 것입니다. 용서하실까에 대한 내용이 34장에 기록되어 있으며 이 두 가지에 대한 부분들의 답변이 오늘 아주 예비적으로 32장에 기록되고 있어요. 오늘 30절에서 35절까지 보십시다. 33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할 것인가? 또 34장에는 이 죄의 결과로 우상 숭배에 대한 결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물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34장까지 있는 내용인데 그 예고편으로 32장의 오늘 본문은 아주 비관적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속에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주 비관적인 얘기를 오늘 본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한번 34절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34절 시작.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하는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아멘. 오늘 이 34절의 내용이 줄치시고 전체력을 줄치셔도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답변인 거예요. 33장에도 답변이신 거고 34장에도 주시는 이 오늘 이 짝막한 이 34절의 답변을 하나님께서는 예고편에서 지금 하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34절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하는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모세에게 지금 모세가 어저께 저번 주까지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하나님 이 백성들을 용서해 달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중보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를 어떻게 해요? 멸해달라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도 기도하고 있고 그 전장에서도 계속해서 모세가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34절에 보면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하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하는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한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어요. 출애굽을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출애굽의 과정 가운데 이 시내산 밑에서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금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답변이 지금 바뀐 것을 성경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4절에 보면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하는 곳으로 가라 라고 인도해내라 라고 얘기하면서 내 누가 앞서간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보세요. 오늘 34절 한번 보십시다. 백성을 인도하라. 그리고 내 사자가 네 앞서가리라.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임재하시고 그들을 이끌어 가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금송아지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인데 내 사자가 이제부터 너를 인도하겠다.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34절에 내 사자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사자가 너희를 직접 인도하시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죠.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떠나신다. 궁극적으로 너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구원의 은혜에서 너희들을 배제하겠다, 이런 말씀은 아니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직접 인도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말미암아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사자가 너희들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34절에 계속 보면 하나님께서는 금송아지 우상에 대한 죄에 대해서 내가 보응하는 날에는 어떻게 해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반드시 보응하리라. 죄에 대한 물음을 반드시 묻겠다. 보응하리라. 죄에 대한 결과를 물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장면이 34절의 장면이에요. 하나님의 사자가 너희를 이제부터 인도할 것이고 너희의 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응하리라 라고 얘기하시면서 죄에 대한 결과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30절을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30절 오늘 본문에 같이 시작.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31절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소서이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죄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큰 죄를 범하였도다. 이 백성이 자기를 위하여 금신을 만들었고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였도다라고 두 번이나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큰 죄를 범하였도다. 반복적으로 이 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어요. 큰 죄를 범하였도다. 큰 죄를 범하였도다 라고 죄에 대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죄는 무엇입니까? 특별히 죄를 범하였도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문은 큰 죄다 라고 이렇게 두 번이나 강조하는 것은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의 죄죠. 이 큰 죄를 이야기하면 성경은 이 아담과 하와에 대한 죄를 끄집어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큰 죄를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그냥 죄가 아니라 큰 죄다라고 하는 이 큰 죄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이 큰 죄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인간을 최초로 만드신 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 죄에 대해서 한번 상기를 시켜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생명나무를 포함한 모든 나무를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죠. 단지 하나 먹지 말라고 한 나무가 뭐가 있죠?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만 먹지 말라고 하시고 모든 나무, 생명나무를 포함한 모든 나무를 먹게 하셨어요. 단지 하나 금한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셔 주셨습니다. 요 이야기를 기억해 주시고 오늘 본문에 이 시내산 밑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어떠한 우상도 십계명을 주면서 만들지 말아라. 어떠한 우상도 만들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믿어라 라고 이 두 가지 의미를 얘기했어요. 에덴 동산에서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고 하나님께서 시내산 밑에서 어떠한 우상도 만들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 죄에 대한 인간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다. 창세기 3장 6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3장 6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한 나무인 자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 주어 먹은지라.
다시 한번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 주되 그도 먹으니라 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에게 굉장히 엄중한 말씀을 주셨어요. 모든 나무를 다 먹을 수 있지만 이 나무를 먹지 말라라 라고 한 이 굉장한 엄중한 말씀을요, 이 아담과 하와가 범한 죄를 한번 보십시다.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지라. 그래서 따먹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남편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엄중한 말씀을 굉장히 가볍게, 굉장하게 무심하게 죄를 짓는 이 아담과 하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죄를 어떻게 지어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럽게 지혜롭게 할 만한 이 과실의 모습을 보면서 따먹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먹고 나서 남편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굉장히 가볍게, 굉장히 무심하게 죄를 범하고 있어요. 불순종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이 불순종을 할까 말까 막 고민하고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가볍게 듣고 아주 가볍게 죄를 짓는. 오늘 본문의 출애굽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제도, 어떠한 우상도 만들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경고해 주셨을지도 불구하고 출애굽기 32장 1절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죠. 출애굽기 32장, 오늘 우리 전체의 32장에 보면 일어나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우리 알지 못하니라. 죄를요, 아주 두렵고 떨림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지금 만들어라. 지금 모세는 어디에 가 있는지 알지 못하니 우리를 위해서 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달라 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죄를 어떻게 짓습니까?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하나님의 정말 무시무시한 귀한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무심하게, 너무나 가볍게 백성들이 이 죄를 짓고 있어요. 그러면서 모세는 이 죄를 아주 엄중하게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아주 큰 죄다. 아주 큰 죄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요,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선악과를 따먹는 것처럼 금송아지 우상을 짓는 것은요, 아주 금송아지 죄를 무심코 가볍게 죄의 본질을 또 합리화해서 죄를 짓는 것처럼 우리는요, 죄를 지을 때 보세요. 두렵고 떨림으로 죄를 짓는 것이 아니에요. 죄를 지을 때는 아주 가볍게, 아주 무심하게 아주 가볍게 아주 무심하게 내뱉는 그 말, 아주 가볍게 아주 무심하게 행동하는 그 행동, 그것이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는 불순종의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이 큰 죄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기억하신다. 보세요. 34절. 내가 보응하는 날에는 그것을 보응하겠다 라고 하나님은 죄를 가볍게 넘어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죄를 짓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인간의 모습을 보면 에덴 동산에도 하나님께서 그 엄중한 말씀을 모든 것들을 다 먹을 수 있지만 그것만은 먹지 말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금송아지 그것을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아라 라고 했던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인간이 죄를 지을 때는 아주 가볍게 아주 무심하게 내뱉는 말로 내뱉는 행동으로 죄를 짓는 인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0절에는 계속해서 써 있습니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지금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 그리고 내가 거기서 하나님 앞에 대면하여 기도할 때에 혹이라는 말씀이 있어요. If, 만약에 속죄가 될까 하노라. 죄가 없어질까가 아니라 혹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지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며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32절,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렇지 아니하면 원컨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올라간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 달라고, 그러나 용서하지 아니하시면 이 하나님께서 기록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달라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마음으로 지금 주님 앞에 이스라엘 죄에 대해서 지금 모세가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요, 양자의 조건을, 두 가지의 조건을 걸고 하나님 앞에 올라갔어요. 보세요. 한 가지 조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컨대 이 기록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시옵소서. 두 가지예요. 하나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원하건대 죄를 용서해 주시는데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 아니하면 하나님 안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이름을 이 생명책에 기록한 책에서 제어해 달라고, 이 두 가지의 조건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에 두 가지의 조건을 어느 조건 하나 받아주지 않으셨어요.
하나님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이 두 가지 조건을 한 번도 받아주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셔요. 33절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벌하리라. 오늘 이것이 하나님의 답변이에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생명책에서, 기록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이 두 가지의 조건을 걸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은요, 두 가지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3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두 가지의 조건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답변을 주시는가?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제하여 버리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답변이에요. 두 가지의 조건에 대한 답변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셔요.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지워버리겠다. 하나님은 보십시다. 하나님은요, 사람의 뜻에 의해 하나님의 뜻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요, 사람에 의해 그 뜻을 변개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롭게 일하시고 공의롭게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누구든지 범죄하면 내 책에서, 기록한 책에서 내가 그의 이름을 지워버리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늘도 이 새벽에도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십시다. 하나님은요, 죄를 지은 사람은 누구든지 모두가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죄를 지은 모든 사람을 알고 계세요. 그래서 33절에 죄를 지은 모든 사람을 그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죄를 지은 모든 사람의 그 면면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겠다라고 33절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은요, 보십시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이 땅에서 죽으면 그만이지 라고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하늘나라에 쌓아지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면, 말씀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면 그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이 하늘나라에 쌓여지는 것이고, 아멘. 믿음 없이, 하나님의 말씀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그렇게 믿음 없이 말씀 없이 사는 그대로 하늘나라에 하루하루 쌓여지는 것이에요. 오늘 보십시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죄를 범하면 하나님께서 그 생명책에서 그의 이름을 제하여 버리겠다.
34절 하나님 마지막 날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응하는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보응한다 라고 하는 말은 처벌한다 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히브리 단어에서는 이 보응한다는 단어가 없어요. 히브리 단어에는 보응한다, 처벌한다 라고 하는 단어가 없고, 히브리 단어에는 파카드라고 하는 이 파카드는요, 하나님께서 복을 베풀어 주시거나 처벌을 행하기 위하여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이 보응한다는 뜻이에요. 보응한다라고 하는 것은 죄에 대한 결과를 내가 묻겠다. 너가 이렇게 죄를 범하였으니 보응한다. 또한 이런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처벌에 대한 내용이 히브리 단어에는 없고, 하나님께서는요, 복을 내리시든지 아니면 형벌을 내리시든지 처벌을 내리시든지 오신지 찾아오시는 것, 찾아오시는 것, 이것이 보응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히브리 단어에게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날에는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이 보응한다라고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시는 날에는 그들의 죄를 찾겠다라고 얘기하고 계셔요. 찾아오시는데 찾아오신다면 선악간의 심판을 하나님께서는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우리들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모두가 있는데 보십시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속에서도 죄를 묻겠다라고 얘기하시지, 보응하는 날에는, 내가 찾아오는 날에는 죄에 대해서 묻겠다라고 얘기하시지, 보십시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은요, 구원 계획을 너희에게서 철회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해내시고 한 번도 그 구원 계획을 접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한 포기한 이 구원 계획을 포기하고 있지 않으시라 오히려 인간의 죄와 불신앙의 죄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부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구원 계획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님 앞에 돌아오기를, 예수님 앞에 다시 한번 서기를 늘 누누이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본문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죄에 대한 보응은 이야기하시지만 이 죄에 대한 결과로 너희들을 구원 계획에서 배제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이 구원의 계획 속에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에 대한 구원을 한 번도 멈추지 않으셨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그 사랑과 예수님의 그 은혜를 더 깊이 아주 철저하게 깨달아 우리가 흔하게 짓는, 가볍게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이 죄에 대해서 무심코 짓는, 가볍게 짓는, 말로 행동으로 짓는 이 모든 죄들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승리하여서 깨어있어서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원하셔서 오늘 출애굽기 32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죄를 짓는 것은 우리가 어떤 큰 죄를 짓기 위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이렇게 죄를 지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가 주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할 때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낼 때에 그렇게 죄를 짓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볍게 생각하여 죄를 짓는 것처럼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우리가 가볍게 또한 하나님 아버지 행동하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 말씀 앞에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주의 이름을 부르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